구십 년대 후반에 들었으면 뭐 유전자 연구라든지 표적치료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개발돼서 그 새로운 정보를 나누고 같이 연구해야 될 필요성이 많은데, 구십 년대는 암 분야에서 의학 의료계에서 유일한 학회가 대한암학회였습니다. 지식이나 연구를 확산하기에는 부족하다는 걸 다 느끼고 있어서 구십팔 년도에 지금 대한항암요법연구회라는 게 아직도 남아있는데, 대한암학회 내에서 종양내과 전문 의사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공동연구를 하기 위해서 항암요법 연구회라는 걸 구십팔 년도에 만듭니다. 대한암학회 산하의 연구회지만은 예, 그 대한항암요법 연구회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학술 활동, 행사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아직도 남아있는 게 컨센서스 컨퍼런스라 해서 그 분야의 어떤 그 전문가들이 합의를 이루는 이제 그런 학술 행사의 틀은 이제 그 항암요법 연구회에 모인 분들의 중지가 모인 거죠.
그 연구회가 실제로 발족하기 전에 수년 전부터 이제 국내 종양, 혈액 종양 쪽에서 우리 자체 어떤 어, 연구회 내지는 어, 모임을 활성화 되겠다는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몇 년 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뭐 그 연구회 자체도 워낙에 이제 초기 정착 단계를 거쳐야 되니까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한계가 또 이제 봉착이 되죠. 연구회와 연구회 자체의 어떤 그런 그 초기 정착 내지는 어, 발전하는 그 노력을 하는 한편으로 우리도 그러면 연구회 차원보다는 다른 어떤 학회 차원의 중지를 모으자 하는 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 케이씨에스지에서 주관한 어떤 모임이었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있었었는데 그 모임이 다 끝나고 나서 어, 당시 회장으로 계시던 이정신 선생님이 서울대학교 병원 밑에 있는 고깃집에 이제 임원들을 모으셨지요. 그리고 그 고깃집에 모여가지고 거기서 학회의 필요성을 주로 방영주 교수님이 이제 설명을 하셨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어, 방영주 선생님이 어, 이정신 선생님을 이사장으로 어, 이렇게 추천을 하셨고, 거기에 참석했던 모든 사람이 그 박수로서 어, 그렇게 동의를 해가지고 일단 그 모임에서는 회장을 선출하고, 그 다음 이제 학회에서 어떠한 방향으로 갈 것인가, 이러한 것들은 차차 이제 정식으로 창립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논의가 됐었었죠.
대한암학회가 있는 상황에서 이걸 만드니까 조금 가, 가격하신 분은 이제 암학회는 기초연구 하시고 어, 이제부터 종양내과학회는 임상연구는 우리가 알아서 하고 이렇게 완전히 칼처럼 이제 자르자고 좀 약간 주장하시던 분도 있고, 우리나라가 이제 이 암 연구자가 뭐 과를 떠나서 숫자가 고만고만하고요. 그 당시에 아마 대한암학회가 회원수가 천 명이 되거나 말거나 할 그때였어요. 근데 이걸 또 자른단 말이냐 해갖고 결국 그거는 안 자른 걸로 갔고, 물론 길게 보면 뭐 십 년 뒤에 보면 미국의 에이에이씨알하고 아스코처럼 갈라야 될 때가 오겠지만, 그러려면 저는 우선 충분한 연구자 풀이 좀 충분히 많아져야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게 대부분의 생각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이제 종양내과 의사만 회원으로 할 거냐, 아니면 이러한 취지에 찬동하는 다른 여러분들도 모실 거냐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논의 끝에 결국 다른 분들도 같이 모시자. 그리고 우리는 다학제 진료를 이제 지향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찬동하는 분들은 모시자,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그게 아마 두 가지가 좀 이슈였던 것 같아요. 당시 만들 당시.
저희가 이제 구상했던 학회는 임상 분야, 그러니까 임상이라는 것도 뭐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방사선을 할 수도 있고 항암제를 쓸 수도 있는데, 누구 입장이냐, 환자 입장에서 어떤 치료법이 최선인가를 이제 추구하는 임상종양학회라는 이름으로 처음에 출발합니다. 그동안에 항암요법 연구회를 중심으로 하던 그 학술 활동, 그 다음에 정책 반영, 뭐 이런 활동을 그거는 분리해서 학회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이천오 년도 이제 십일월 달에 총회를 하기 위해서 정관도 만들고 뭐 발기문도 쓰고, 예, 그런 활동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 십일월에 이제 학회로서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기존의 케이씨에스지 항암 연구회와 그러면 새로운 학회와의 관계 정립 어떻게 할 것인가, 뭐 두 개를 합칠 것이냐, 아니면 따로 갈 것이냐, 따로 간다면 어떤 식으로 역할 분담을 하고 관계 정립할 것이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케이씨에스지나 카코, 지금 코스모 그 멤버가 사실은 뭐 거의 뭐 겹칩니다. 그런 점에서 어떻게 하면 아이덴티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확실하게 구분하거나 좀 더 혼란을 피할 수 있게 하는 게, 그게 뭐 초창기부터의 숙제였었고 과제고.
케이씨에스지에서 이제 학회 일도 많이 했었고, 그 중에서 우리가 어, 가장 중점적으로 했던 부분은 서로 간의 연구 결과를 갖다 공유를 하고 그것을 어, 후배들에게 이제 가르치는 그런 것들을 강, 어, 어, 중요시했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 각 분과마다 분과 센터가 있었거든요.
그 분과마다 컨센서스 컨퍼런스라는 것을 갖다가 모임을 했었는데, 그 기능을 이제 케이씨에스지와 카코가 어, 같이 분담해 가지고 하는 그런 식으로 됐고, 그리고, 어, 학회 식구들 간에 서로 간에 뉴스를 갖다가 서로 전달하고, 그 다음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을 갖다가 공유하기 위해서 소식지를 만들고, 초기에 이천육 년, 이천칠 년도에는 학회지를 만들고 소식지를 만들고 그러한 컨센서스 컨퍼런스 같은 것들을 어, 하고, 뭐 그러한 집담회를 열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학회로서의 역할을 갖다가 이제 서서히, 어, 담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초창기에는 종양내과 의사들 자체의 자존감을 더 세운 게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종양내과 잘 안 하려고 하기도 했고요. 상대적으로 혈액내과 같은 경우는 혈액 및 종양이 같은 그 분야인데, 혈액내과 같은 경우는 이미 혈액학회라든가 관련 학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미 대중한테도 많이 알려져 있었고, 사실 암이 더 많은데도 종양내과의 역할에 대해서는 인지도도 많이 떨어졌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임상암학회는 항암제를 전문으로 하는, 그다음에 신약 임상시험에 적극적으로 어, 지-, 주도하는 선생님들의 모임이다라는 식으로 많이 그 홍보활동 했었던 것 같고요. 어쨌든 그렇게 형태, 아직도 그 당시 환자들이 종양내과라는 이름보다는 항암제 전문 의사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긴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가능하게 된 게 사실 학회 이름 기반에서 가능한 거지 연구회나 뭐 커뮤니티에서 그 이루어질 수 있는 일들은 아니기 때문에 어, 초창기의 학회의 역할로서 종양내과 전문의를 알리는 거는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조직이나 뭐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초창기 태동할 때는 내부 이제 조직 내지는 내부 시스템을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정착을 시키고 운용하고 활성화할 것, 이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삼 대 이사장이고 일 대 이 대 그 이정신 교수님, 박영 교수님 그분들께서는 사실은 초기에 이 막 태동한 그 우리, 어, 학회를 어떻게 좀 내부적인 그 여러 가지 뭐 시스템을 갖다가 잘 정착시키고 안정화시킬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셨어요. 저희 이제 학회라는 게 당연히 회원이 이제 일단은 확보가 돼야 되는 거죠. 기록을 잠깐 봤더니 이천오 년도 십일월 달에 창립총회를 당시에 정회원이 육십육 분밖에 안 돼요. 최근에 통계를 보면은 전체 정회원이 칠백 몇 분에 종양내과만 하면 한 오백 몇십 분이니까 거의 한 열 배 이상 늘은 거죠.
학회를 설립할 때하고 지금 십오 년이 경과한 시점에서 보면 뭐 여러 가지 여건이 많이 변했죠. 그때만 해도 이 학회가 잘 될까? 또 어느 정도 홀로 쓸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걱정거리였는데 지금 뭐 아주 우뚝 서서, 어, 잘 그 발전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뭐 굉장히, 어, 보람 있게 생각합니다. 예.